KnoWhy number 72. Was the Book of Mormon used as the first church administrative handbook?
몰몬경이 최초의 교회 행정 지침서로 사용되었는가?
Post contributed by Scripture Central.
봉해진 것에는 손대지 말라. 이는 내가 내 스스로 정한 때에 그것들을 드러낼 것임이니, 이는 내가 능히 나 스스로의 일을 행할 수 있음을 사람의 자녀들에게 보일 것임이니라. 그런즉 내가 네게 명한 그 말씀을 네가 읽고 내가 네게 약속한 증인들을 얻고 나서 너는 그 책을 다시 인봉하여 내게로 감출지니, 이는 나 스스로의 지혜로 보아서 모든 것을 사람의 자녀들에게 밝힘이 적합하다 여길 때까지 내가 읽지 아니한 말씀을 내가 보존하기 위함이니라. 니파이후서 27장 21, 22절 제3니파이 27장 21, 22절. 더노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는 4월 6일 창립 기념일을 축하합니다. 이 기념일을 맞아 몰몬경이 회복된 교회의 조직 발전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한 방법을 조명하고자 합니다. 그중 하나는 초기 교회 지도자들이 교회 행정 원칙을 수립할 때 몰몬경이 영적으로 주어진 지침서 역할을 했다는 점입니다. 조셉 스미스와 올리버 카우드리는 초기 성도들을 침례하고 예배로 인도하면서 그 방법을 하늘로부터 구했고 몰몬경에서 그 지침을 많이 찾았습니다. 후기 성도 학자 존 W. 웰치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몰몬경이 교회 행정지침으로 이해되고 사용되었다는 첫 증거는 1829년 6월 말 몰몬경 번역이 막 끝난 직후에 나타납니다. 그 증거는 그리스도의 교회 조항이라는 3쪽짜리 문서 초안에서 발견됩니다. 이 문서에서 올리버 카우드리는 몰몬경의 내용을 넉넉히 인용하여 성찬과 침례, 성신의 은사부여, 징계 절차, 예배 방식 등 교회 행정 전반에 관한 기초 지침을 제시했습니다. 인용 구절은 제3니파이서 9, 11, 18, 27장과 모로나이서 3, 4, 5, 6장에서 왔으며 니파이후서 26장, 알마서 1, 12, 16, 34장, 이더서 5장 등도 포함되었습니다. 몰몬경에서 발견되는 대표적 행정 지침 예시. 교회의 이름 그러므로 너희는 내 이름으로 교회를 부를지니라. 제3니파이서 27장 7에서 9절. 교회의 기초교회는 반드시 그리스도의 교리와 복음 위에 세워져야 함. 제3니파이서 11장 31에서 40절 27장 13에서 21절. 모든 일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제3니파이서 27장 7절.
직분자 안수 권능을 가진 자에 의해 안수될 것 니파이후서 5장 26절 모사이아서 23장 16에서 18절 25장 19절 알마서 6장 1절 모로나이 3장 1에서 4절. 안수 방식 안수는 안수례로 할 것 알마서 6장 1절 모로나이 2장 2절. 침례 권능 침례를 베풀기 위해서는 권능 부여 필요 모사이아서 18장 13절 제3니파이서 11장 19에서 22절. 성신 부여 권능 예수께서 성신을 주는 권능을 주심 제3니파이서 18장 36에서 37절 모로나이 2장 1에서 3절. 침례 조건 믿음과 회개 알마서 32장 15에서 43절 니파이후서 9장 23절 31장 11, 19절 모사이아서 3장 12절 4장 10, 11, 26절 25장 15절 및 죄 고백 힐라멘서 5장 17절 16장 1절 모로나이 6장 7절. 성약을 새롭게 함 기억하고 지키며 새롭게 함 모사이아서 5장 1에서 10절 18장 13절 제3니파이서 18장 6에서 11절. 유아 침례 금지 모로나이서 8장 10절 20, 21절. 침례 기도문 예수께서 직접 주심 제3니파이서 11장 26, 27절. 성신 부여 절차와 기도문 모로나이서 2장 2절. 등록과 명부관리 모사이아 6장 4절 26장 35절 알마서 6장 3절 모로나이서 6장 4절. 성찬 의식 절차와 기도문 제3니파이서 18장 6에서 11절 모로나이서 4, 5절 6장 6절. 기도생활 항상 아버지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제3니파이서 18장 19, 23, 30절. 구제 필요한 자를 돕기 야곱서 2장 19절 모사이아서 4장 15에서 26절 18장 27절 알마서 1장 27절 34장 26에서 29절 35장 9절. 11조 온전히 드릴 것 제3니파이서 24장 8에서 10절. 모임 운영 성신의 인도에 따라 모로나이서 6장 9절. 안식일 준수 모사이아서 18장 23, 25절. 무보수 봉사 니파이후서 26장 31절. 성전 건축과 예배 니파이후서 5장 16절 야곱서 1장 17절 모사이아서 2장 1절 5, 6절 11장 10절 힐라멘 3장 9절 제3니파이서 11장 1절.
선교활동 모사이하서 11장 18절 15장 10에서 15절 엘마서 4에서 15장 31에서 34장 36장 24절 힐라맨서 6장 제3니파이서 20장 30절 21장 26절 27장 1절. 징계 절차 모사이하서 26장 29절 32절 제3니파이서 18장 28에서 33절 모로나이서 6장 78절. 기록 보존 니파이전서 6장 1에서 6절 9장 1에서 6절 모사이하서 1장 3에서 7절 엘마서 37장 1에서 18절 제3니파이서 23장 6에서 13절. 더와이. 이 방대한 목록에서 보듯이 몰몬경은 단순한 영적 경전이 아니라 교회 운영을 위한 지침서로서 역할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몰몬경 시대 백성들에게 복음과 교회를 세우시며 그분의 교회에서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을 직접 가르치셨습니다. 제3니파이서 27장 21절. 이 원칙들은 훗날 복음 회복 시기에도 유효하도록 기록되었습니다. 초기 교회 지도자들은 몰몬경을 그리스도의 교회를 어떻게 조직하고 운영해야 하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지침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를 충실히 따르지 않을 때 주님께서는 다시금 내가 기록한 바에 따라 행하라 교리와 성약 84편 57절고 상기시키셨습니다. 존 W. 웰치는 이렇게 결론지었습니다. 몰몬경 속 행정 원칙들은 놀랍습니다. 그것들을 서사 속에서 모아 정리하면 아주 세밀하고 효과적인 지침 세트가 나타납니다. 몰몬경은 단순히 복음의 참된 진리를 계시할 뿐 아니라 전 세계 어디서나 효과적으로 작동하는 역동적인 교회 질서를 전달합니다. 따라서 몰몬경은 모든 기독교 공동체에서 조직과 성역의 기초가 되는 지침서로 높이 평가받아야 합니다.